스포츠 토크의 킹 스톡킹. 안녕하십니까. 질문 폭격기 개그맨 안윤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역시 다 함께 하실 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토크 불도저 치디 안치용 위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네.
야, 저는 그동안에 김원형 감독, 송진우 감독, 이호준 코치 다 이제 선배들이 나오셨잖아요.
네. 네네. 네. 네, 야구의 역사 같은 분들이 나오셨는데.
아, 좀 약간 불편했어요. 선배들이니까. 약간 좀, 약간 오늘은 일단 얼굴 자체가 좀 그때하고는 좀 다를 거야.
아, 오늘은 좀 이렇게 자유롭게 가능한. 아, 오늘.
괜찮아. 후배가 나와가지고 오늘 마음껏 털고 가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네.
자, 그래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예능에서 자주 볼 수 있는 그분이십니다. KBO 역대 최중량 타자 <laughs> 왕커서 왕귀여운 oh yes 자 최준석 선수 모십니다. 아, 야,
야. <laughs> 최근에는 이제
이 개그 주머니라고 해야 될까요?
아,
예능에서 지금 엄청나게 지금 잘 나가고 있는 또 그런 후배가 또 와서 너무나도 기쁜데 최근에 보면은 뭐 엄청 지금 정말 많이 나오고 있어요.
예, 네. 그러니까요.
근데 뭐 최근에 많이 나오는 건 아니고요. 조금 나오는 것 같아요. 뭐 사실 이제 먹집바라는 프로그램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예능 쪽으로 조금 하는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조금 옆에서 궁금하신지 이제 옆에서 조금씩 불러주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예능 조금씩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이야, 그러면은 야구 예능 이런 것도 하세요?
야구 예능은 예전에 했었어요. 이제 뭐 사실 언급은 그렇게 많이 안 되는데 Back to the Ground라고 이제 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전에 이제 애기들 야구, 내일은 야구왕이라는 그것도 했었고, 지금 뭐 이제 뭐 지금도 뭐 이제 여자 야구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구에 대한 것들을 정말 많이 하고 있어요. 예능도 백투더 그라운드 얼마 되지 않아서 뭐 그게 끝났지만
예능도.
그렇죠.
네.
뭐 그것도 그렇고 야구 예능에서 이제 최준석 전 선수를 많이 찾는 거는 그만큼 이유가 있는 거죠.
네.
캐릭터도 이제 괜찮은 거고 여러 가지 방송에 대한 그 가능성 뭐 이런 것들 이제 PD들이 다 확인하고 체크해 보면서 영입하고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아, 캐릭터는 확실하죠, 뭐. 네. 예. KBO 최중량 타자라고 했는데 선수할 때 정점 찍었던 몸무게가 몇 킬로 정도 되세요?
제가 마지막에 NC 있을 때 거의 끝날 때 제가 137kg 나갔거든요.
137.
네. 근데 대부분 이제 저렇게 이제 유니폼을 입고 이제 사진을 찍은 거 보면 유니폼이 되게 타이트하게 입어요, 항상.
네. 네. <laughs>
이게 배가 튀어나와 있으니까 전부 다 뭐 150kg가 넘는다라는 얘기인데, 네, 150kg, 선수 때 150kg 나간 적은 단 한 번도 없고, 네, 선수 때 제일 많이 찍었던 게 137kg 정도 나갔던 것 같아요.
네. 137.
네.
근데 예전 사진을 보면은 아, 턱선이
저건 뭐냐?
살아있어요. 저 하두리, 야, 하두리면은 가만히 있어보자.
저건 누구야?
저 2005년, 6년 그때
형,
언제야?
아니에요?
저게 2004년, 3년, 4년 이럴 때야.
너 몇 살 때야?
맞네, 2004년 저 있네.
20대 초반이잖아, 완전.
20대, 23인가 그럴 때야.
한창일 때인데요. 참, 근데 또 이 최준석 하면 이 다이어트 이 얘기 항상 많이 들었을 거예요.
네.
누구 뭐 구단에서는 뭐 당연했을 거고 뭐 가까운 지인들 뭐 가족들까지도 그런 얘기 많이 들었을 텐데 이게 엄청난 스트레스로 좀 왔을 것 같은데.
다이어트. 네. 네.
그럼요. 엄청난 스트레스. 진짜 이게 2009년도 시즌 끝나고 제가 이제 3할이라는 타율을 달성하고 뭐 야구가 좀 됐을 때 스프링 캠프 가기 한 달 전에 몸무게가 그때 140kg 나갔었어요. 시즌 끝나고 이제 맹탕 놓으니까. 근데 이제 스프링 캠프 가기 한 달 전에 이제 야구장에 가서 이제 뭐 이제 운동을 좀 해야겠다 싶어서 이제 운동하는데 그때 당시 김경문 감독 만난 거였다. 근데 감독님이 이제 눈이 진짜 이렇게 되신 거야. 살찐 걸 보고. 그래서 네 살 안 빼오면 스프링 캠프 안 데리고 가겠다. 그거 어떻게 진짜 죽기 살기로 운동해서 그때 2010년도 갈 때 거의 20kg 뺐어. 120kg까지. 120kg를 만들고 이제 스프링 캠프 가서 이제 훈련을 하는데 공 치니까 공이 안 날아가.
<laughs> 힘이 없어.
아, 넘어가긴 넘어가.
그렇지.
근데 내가 생각한 그 타구 스피드라든지 이 발사 각도가 맞춰놔도 뭐 타구가 우리가 뭐 사실 뭐 이게 공 치면 뭐 똥잡에 쳐두고 간다 뭐 이런 느낌, 그런 느낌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제 감독님도 이제 보고 계셨던 거지. 그러면서 부르더라고. 그래서 원래 베스트 몸무게가 몇이야? 그러니까 작년에 130kg에서 135kg 사이였던 것 같습니다.
왔다 갔다.
그럼 먹어 그러더라고. 아 진짜 근데 어쩔 수 없었던 거야. 이게 120kg 때 102, 그때 스프링 캠프 할 때가 120에서 123 계속 왔다 갔다 할 때인데 살을 빼라고 하니까, 그리고 일루수를 봐야 된다고 해서 살을 빼고 있는 상태에서 하는데 안 맞는 거예요. 밸런스도 안 맞고 뭐가 이게 안 맞는 거야.
네.
근데 이게 뭐 팬들은 모르잖아, 야구를.
그치, 그치.
그래서 몸무게를 이제 점점점 올라가는 거야. 캠프하는 도중에 이제 먹으면서 먹으면서 하니까 진짜 딱 거의 한 128, 130 딱 되니까 이게 또 기똥 차지는 거야. 치는 게 다리를 이 큰 몸에서도 이제 왼 다리를 좀 레그 킥을 좀 했었거든요.
또 나오지. 그치.
다리를 탁 대니까 탁 안정이 되어 있고 이런 느낌들. 예.
본인 몸에 맞는 그게 있군요.
예.
그럼.
자기들 몸에. 그래서 야구는 특히 대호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돼지라고 이제 표현을 하지만 저희들끼리 우리는 무조건 잘해야 된다라는 생각도 있었지만 이 몸을 우리가 움직일 수 있으니까 만들어 놓는 거거든요. 예.
이게 합리화가 아니고 실제로 이렇게 성적이 나오는 그 본인만의 그런 몸 체형이 있군요.
맞아요. 네. 이게 제가 체형이 바뀐 게 이게 2년도인가 3년도에 아마 그때 이제 백인천 감독
백인천 감독님.
오셨을 때 오리걸음 토끼띠를 시키는 거더라고. 그러면서 대호가 무릎이 먼저 날아가고, 왜냐면 100kg 이상 나가는데 우리가 그때 당시에는 뭐 130kg 이렇게 안 나갔어 대호도. 그때 저희가 110kg 정도 나갔었어, 저랑 대호가. 근데 그 살을 10kg, 15kg 뺄 거라고 오리걸음 토끼띠를 시키는데 우리만 시킨 게 아니라 천선수 다 시켰어. 그러면서 이제 무릎이 다치고 대호가 먼저 서울 가서 수술하고 저도 무릎 다쳐서 대호 수술한 데 가서 둘이 이제 붙은 거지. 그래서 같은 모텔 방 하나에서 이제 대호가 먼저 있으니까 저는 이제
합류한 거야? 글로?
꼽사리 낀 거야. 그래서 둘이서 뭐야 이제 재활하면 형님 재활 옛날 해봤자 3시간 4시간인데 그러면 할 게 없는 거야.
그치.
그럼 둘이서 대호 뭐 먹을까?
<laughs>
그러면 이제 뭐 피자. 그러면 이제 피자 두 판 시키는 거지 각각. 그럼 먹고 나서 한두 시간 있다가 그럼 또 치킨 먹고 또 뭐 야식 먹고 이러다 보니까 둘이서 20kg 이상이 한 달도 안 돼서 둘이서 다 찐 거야.
두 판은 안 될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이제 구단에서 내려와 그래서 재활을 어느 정도 하고 내려갔는데
다른 애들이 왔네?
구단에서 난리가 진짜 난리가 났어.
우리 씨름 선수가. <laughs>
그래서 그때 당시 이제 박동수 코치님이라고 계신데 그 코치님이 우리 둘이 전담을 시킨 거야. 맨날 수영장 가서 이제 그냥 뛰고 뭐 하면 무릎이 또 다치니까 수영장 가서 맨날 운동시키면서 오만 진짜 욕이란 욕은 다 얻어먹고 막 하면서 막 했던데 그래도 안 빠지더라고 그 이후에는.
네, 그렇죠. 네. 아.
근데 이제 그렇게 되고 나서 무릎 재활을 하고 이제 방망이를 치는데 와 느낌이 또 완전 틀린 거야.
그치. 비거리도 상당하고.
그냥 드디어 찾았다 우리는.
아.
<laughs> 근데 이제 팬들은 그러는 거지. 와 쟤네들 무슨 돼지들이 야구를 한다고. 그래서 이제 좀 그런 게 좀 심해.
아.
옛날엔 심했는데.
그때는 원망스러웠지만 백인천 감독님 감사합니다.
아 그럼요.
<laughs>
살이 찌면서 조금 좋아졌던 것 같아요.
야. 자, 그럼 여기서 잠깐 저희를 또 고맙게도 PPL에 들어와가지고 짧게 PPL 좀 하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터넷 비교원입니다. 인터넷 비교원이 뭐 하는 데냐? 우리가 통신사나 인터넷 같은 경우에는 보통 SK, KT, LG 뭐 이런 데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여러 회사 중에 어떤 걸 가입했을 때 더 많은 혜택이 있는지 한 번에 비교해 주는 곳입니다. 일단 CD.
네.
자, 통신사 어디 쓰십니까?
저는 SK.
아, 뭐 얘기해도 되죠.
얘기해도 돼요? SK?
아, 역시 SK.
SK. 저는 98년도 대학교 입학과 동시에 지금 사용했으니까 30년이 아직 조금 안 됐네요.
당연히 SK를 쓰셨을 것 같아요. 굉장히 VIP네요.
거의 뭐 아버지는 한 40년 이상 쓰고 우리 가족들은 뭐 전부 다.
VVIP인데? 이야, 그냥 SK만. 이야, 주구장창 쓰시고. 최준석 선수는?
저는 LG.
LG.
네.
LG 네.
LG폰으로. 오, 계속 이렇게 몇 년 정도 쓰셨어요?
모르겠어요. 몇 년 쓴지는 모르겠는데, 예, 뭐 이거 쓰다가 저거 쓰다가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요.
네.
보통 이제 이렇게 통신사 한번 쓰기 시작하면 웬만하면 다들 안 바꾸시죠, 그죠?
네.
구독자 여러분들 3년 넘게 같은 통신사나 인터넷 쓰고 있으면은 이거 꼭 한번 해보셔야 되겠습니다. 바꾸기 귀찮다고 복잡하다고 그냥 쓰고 계시면 손해봅니다. 인터넷 비교원은 인터넷 가입하시면 47만 원 현금으로 받을 수 있고요. 통신과 TV를 결합하면 최대 200만 원 상당의 요금 할인 혜택이 있습니다. 유심까지 변경하죠? 그러면 혜택이 더 커진다고 하십니다. 지금까지
이런 인터넷 가입 업체는 없었기 때문에 박지성입니다. 갑자기 나와서 죄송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57만 명이 선택하지 않았나 싶은 정말 최고의 인터넷 가입 업체 인터넷 비교원. 365일 언제든지 상담이 가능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3년마다 꼭 확인해 보시고 다음 교체 때는 혜택과 찬스를 놓치지 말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 검색 후 3초 만에 견적내고 비교해 보세요. 야.
야, 이거 잠깐만.
오.
47만 원 현금에 200만 원 상당의 요금 할인 혜택.
네. 자, 이 30년 넘게 쓴 SK 지금 갈아타나요?
네. 버리죠.
아, 야, 혜택 너무 좋다.
<laughs> 뭐 준다고 하면 우린 다 버려.
아, 그러니까.
다시 받아들여.
아, 나도 이제 가족 결합만 아니면 지금 고민이 막 되고 있어요.
이거 고민해 볼 가치 있습니다. 네.
고민해볼 가치가 충분히 있고요. 이 인터넷 비교원 광고는 우리
안녕하십니까. 서경석 화살코 서경석입니다. 서경석 선배님이 모델이시고
최준석 선수랑도 인연이 있으신, 그죠?
네, 저랑도 이제 경석이 형이랑 이제 방송을 조금 했었거든요.
어떤 인연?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인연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뭐 아무래도 이제 형님이 하시는 거기 때문에, 예, 조만간 통신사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 형님. 아. 자, 그러면 이제부터 본격적인 토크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유, 저희 연예계 진출하시려고 아주 그냥 힘을 바싹 주셨어요.
야, 진짜 저건 너무했다.
가르마가 아주 그냥.
준석이 맞아?
<laughs> 네.
나무위키에 나온 대표 이미지.
야, 저.
야, 저거는 진짜 한 1000만 장 찍어서 하나 나온 것 같다.
예.
진짜 내가 볼 때 진짜.
<laughs> 천만장이요?
야,
와.
야, 하드가 꽉 찼다는 예, 그런 후문이.
너무 자연스럽게 잘 나왔다.
네. 자, 그럼 프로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름 최준석, 1983년 2월 15일생, 올해 41살. 최준석은 초등학교 때 놀랍게도 야구부가 아닌 육상부 소속이었습니다.
와. 네.
라고 돼 있네요.
네.
이후 야구로 전향하며 포철공고 지나 2001년 2차 6라운드로 롯데자이언츠에 입단하게 됩니다. 입단 당시엔 포수였고 게다가 100m를 12초대에 끄는 호타 준족. 이때부터 파워는 물론 스피드 부심까지 있었습니다. 이후 간간히 경기에 나서다가 2005년 100경기 출장, 롯데맨으로서 서서히 이름을 날리는가 싶더니 2006년 5월 17일 2대2 트레이드로 두산베어스 유니폼을 입게 됩니다. 두산에서 1루수 및 지명타자로 기회를 얻기 시작한 최준석은 그의 11홈런으로 데뷔 후 첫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2009년에는 데뷔 첫 3할 타율까지 달성, 참고로 이때 살이 좀 빠져서 <laughs> 많이 빠지셨나? 저 사진 없어요? <laughs> 팬들에게 장돈건으로 불리기 시작했죠. 그리고 2010년에는 데뷔 첫 20홈런 돌파! 생애 첫 골든글러브까지 수상하며 이후 3년간 쏠쏠한 활약을 펼칩니다. 2013 시즌 이후 FA 자격을 얻게 된 최준석, 4년 35억 원이라는 계약으로 친정팀 롯데로 복귀하는데요. 돌아오자마자 23홈런 90타점으로 FA 값을 톡톡히 해줬고 이듬해엔 31개 홈런을 때리면서 데뷔 첫 30홈런을 돌파합니다. 하지만 4년 연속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했음에도 최준석은 롯데와의 재계약에 실패하고 마는데요. 강제 은퇴 위기에서 손을 내민 건 다름 아닌 NC의 김경문 감독. 결국 2018년 NC로 이적한 최준석은 200홈런 고지를 넘고 통산 타율 2할 7푼 5리 1270안타 201홈런 881타점의 기록으로 16년간 KBO 선수 생활을 마치게 됩니다.
와우.
이야, 그래요.
야. 뭐 준석이 하면은 그 홈런? 홈런?
홈런, 빠던.
홈런의 이미지가 굉장히 그 빠던.
빠던.
내가 중계하고 해설하고 뭐 선수할 때도 보면 빠던을 제일 그 자연스럽게 하는 게 준석이었던 것 같아.
네. 빠던 장인이라고 그러죠. 아니 그 다른 분들은 딱 던지는 거 보면은 묵직하게 날아가는데 빠던이 무슨 이쑤시개 날아가듯이 파랑파랑 날아가 버려요.
진짜로.
진짜로 팍팍 돌면서.
그게 뭔가 이 타격 이후에 이게 딱 연결이 딱 되는 그 빠던이 그게 있는데 그거는 연습으로 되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예. 예. 집에서 그거 많이 연습하셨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일반 분들이 항상 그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연습을 많이 했다라고 하는데 절대 그렇지 않고 이게 딱 홈런이 나왔을 때만 그 포즈가 항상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이제 자꾸 그런 모습들이 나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게 이어지지 않았나.
야,
네.
손에 느껴지는 감각이 있다 그러잖아요. 아, 딱 느껴지면 팍 던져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여튼 빠던 자연스럽기로는 최준석이 1등이었지 진짜로.
예. 아, 정말 그 배트가 날아가는 게 너무 경쾌하게 날아가니까는 야, 그 홈런 보는 맛이 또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정말 팩트 체크 해야 되겠는데요. 초등학교 때 정말 육상부 하셨어요?
네, 초등학교 때.
그러니까 무슨 어떤 거?
전 100m.
100m.
네, 100m 이제 육상 선수였는데 사실 이제 육상 선수를 하고 싶어서 한 건 아니고 좀 이제 초등학교 때 그렇게 이렇게 막 덩치가 크고 돼지가 아니었거든요.
예. 아니, 왜, 아, 너무 직설적이세요.
네.
<laughs> 너무, 아니.
<laughs> 진짜 초등학교 때는 그나마 그래도 좀 나름 빨랐었고 야구부가 있긴 있었지만 처음에 이제 육상부로 들어가서 100m를 뛸 때 이제 하루 종일 뛰는 것만 시키니까 너무 힘든 거예요.
예?
근데 이제 재미도 없고.
재미도 없고 사실. 예.
근데 이제 야구부들이 이제 유니폼 입고 움직이는 모습들이 엄청 멋있어 보이고 그래서 이제 야구부로 이제 전향을 한 것 같아요.
그럼 야구부에 딱 들어가셨어요. 그러면은 처음에 들어갔을 때 포수로 들어가신 거예요? 아니면은?
처음에는 사실 뭐 포지션이 없어요. 뭐 처음에는 대부분 외야수 가서 공 잡아보고 막 하다가 이제 학년이 한 학년 올라가면서 이제 포지션이 조금 정해지는데 포수가 되게 좀 쉬울 거라는 생각을 했었죠.
그치.
아.
다른 선수도 막 뛰어다녀야 되잖아. 근데 포수는 연습할 때 사실 굉장히 쉽거든요.
예.
그냥 장비만 입고 공만 올려주면 돼. 근데 이제 반대로 시합 때는 포수가 굉장히 앉았다 일어났다가 뭐 공 막아야 되고 이게 되게 힘든데,
네. 무릎이 엄청 아플 거예요. 네.
뭐 그래서 이제 좀 쉬울 거라는 생각에 포수를 했는데 장기에 넘어간 거죠, 제가.
아, 아무 딱 선택을 하셔가지고
<laughs>
네.
야구를 시작하게 되셨는데 뭐 멤버가 뭐 듣기에는
그 포철공고가 야구 선수가 그렇게 많이 배출이
근데 그 와중에도 그때는 약간 좀 화수분이었나 봐요.
안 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 당시에는.
근데 보니까 지금 여기 이름 보니까 강민호 선수 포철공고 나온 거는 제가 알고 있었고 권혁 선수도 포철공고 출신이에요.
네.
김희걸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때는 좀 어땠어요? 팀 성적이 좀 괜찮았나?
네, 저희 때가 이제 뭐 김희걸 선수라든지 권혁 선수가 이제 제 한 해 밑에였는데 이때는 좋았었어요. 그래서 뭐 전국대회 가면 사실 8강, 4강까지는 갔었는데, 예.
야.
그러면서 이제 강민호 선수 때 우승을 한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예, 그래도 매년 포철 공고라 그러면 이제 전국대회 뭐 1회전 탈락하는 그런 팀이었는데 저희 때를 비롯해서 조금 한 2, 3년 동안은 그래도 전국대회에서 조금 성적을 냈었거든요. 네.
야, 약간 좀 그 학교의 황금기의 시발점이었던.
네. 그때 당시 이제 뭐 박종윤 선수도 있었어요, 같이.
박종윤 선수.
아하.
네, 종윤 선수도 같이 있었고 딱 그 선수 라인 때만, 예, 성적이 조금 좋았던 것 같아요.
딱 거기 한 3, 4년 그때 선수들이 다 프로에 진출하고.
네, 네.
그때는 이제 호타 준족이었었던 거죠, 그죠? 그때 당시에는?
그렇죠.
아, 그랬.
고등학교 때는 아까 얘기했잖아요. 돼지가 아니었다고.
<laughs> 그러면 그 같은 비슷한 풍채 우리 이대호 선수와 함께 찍은 사진이 저기 있는데, 이야,
이거 저거 사진 잘 나왔다. 프로 입단하고 얼마 안 됐을 때 같은데.
저게 2년 후인가 저희가 21살 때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대호하고 저하고 둘이서 치어리더 심사한다고 오라는 거예요.
누가 누굴 심사해?
저게 지금 치어리더 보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그러니까 뭐랄까 좀 집중해서 굉장히 집중해서 보고 계십니다. 두 분이. 두 분 중에서요. 누가 더 빨라요?
제가 빨라요.
<laughs> 그래요?
자꾸 이게 좀 기분이 나쁜데 항상 이대호 선수랑 최준석 선수 누가 빨라요? 항상 물어보거든요.
예.
이제 야구 좀 궁금하신 분들. 근데 제가 뛰면 제가 훨씬 더 빨랐어요. 훨씬 빨랐어요.
훨씬까지?
훨씬.
훨씬까지예요? 그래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뭐야, 이게 뭐야?
이게 있어? 영상이?
이게 뭔데?
바로 어제 이대호 선수와 오늘의 최준석 선수인데요. 1루에는 최준석 선수가 먼저 도달을 하긴 했는데 이대호 선수는 뭐 슬라이딩조차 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이게 뛰는 거 보니까 준석이가 확실히 뛰는 힘이 있다. 이대호 선수보다는 최준석 선수가 빨라 보이네. 딱 봐도.
네. 오, 제가 보니까는요. 통산도루가 최준석 선수는 10개고요. <laughs> 이대호 선수 11개. 예, 11개. 한 개 차이고 대부분 무관심도였겠죠. 거의 그런. 네. 아주 치열한 우리 그들만의 리그. 네. CD는 도루 많이 하셨어요?
저는 좀 참았죠.
아, 일단
네. 한 분위기를 깨면 안 되니까.
아우.
네.
2013년에요. 포스트 시즌의 사나이였죠?
넥센이랑 하는데 1차전, 2차전을 경기 아예 못 나갔어요. 근데 2연패를 하고 나서 3차전 시작하는데 오늘은 경기 나간다. 그래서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경기 시간 이제 오더지 교환하고 나한테 오시더만 오늘도 안 나간다. 대기하라고.
아, 예.
나 안 해. 야구 안 해. 12회 말까지 운동화 신고 있었어. 그때 이종후 선배 타석에 이제 내가 대타로 나간 거야. 느낌이 좀 셌어요. 투수가 손 놓는 순간.